사고 우리는 다 그런데 너무 부잣집에 태어나면 기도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천국 가고 지옥 가고 뭐 불치병에 걸려서 죽고 사는 거는 돈으로 안 되지만은 그 외에 99.9% 인간의 삶이 몸이 건강하고 정신이 건강하다는 전제 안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은 뭐예요? 돈이면 안 되는 게 없는 세상인 거예요. 우리가 뭐 선교지나 간사님들 기도 제목 봐봐요. 1부터 10까지가 거의 다 돈이에요. 돈. 뭐 막사를 짓고 건물을 짓고 병원을 짓고 학교를 짓고 뭐 센터를 짓고 다 돈 얘기잖아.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대부분 뭐예요? 육신적인 거예요. 영적인 필요를 구하는 기도 제목은 사실 찾아보기 힘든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육신의 축복을 받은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까딱 잘못하면 에서처럼 된다는 거예요. 에서는요, 기도할 이유가 없었어. 너무 부유하고 너무 다 가졌기 때문에 에서의 인생에서는 하나님을 만났다는 이야기도 없고 하나님 앞에 울었다는 이야기도 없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사연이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 애들이 말한 것처럼 뭐 기도 안 하고 교회 안 다녔는데 스카이 가고 뭐 서울대 가고 카이스트 갔다는 얘기처럼 에서는 기도하지 않아도 나라 세웠다니까. 그것도 이스라엘이 세우기 전에 몇백 년 전부터 세웠어요. 엄청난 아버지 할아버지 돈 때문에 세웠어. 그러면 그들이 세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냐? 아니라는 거예요. 발꿈치 하나 부족한 야곱은 하나님이 큰 자가 작은 자를 형제를 축복을 해줬지만 그 자기 부족함 때문에 차자라는 열등감 때문에 끊임없이 장자의 명분을 사모하고 기대하고 바랬어요. 만약에 야곱도 에서 같은 생각을 했으면은 한 배를 받겠죠. 장자는 두 몫을 받고 차자는 한 몫을 받지만 어쨌든 간에 아버지 할아버지가 엄청 과부였잖아요. 그 에서는 척도 열었단 말이에요. 부자여서. 그렇게 따지면 고공살이를 했겠어요? 이렇게 민며느리 데리사위 제도가 뭐야? 내가 돈이 없으니까 몸으로 때우겠다는 거예요. 가서 고공살이 해주고 사위로서 지참금을 준다는 소리예요. 외삼촌 집에 갔는데 맨몸으로 가서 몇 달을 일해줬는데 외삼촌 또 미안하니까 네 동기서 이야기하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내가 라헬을 좋아하니까 라헬을 위해서 7년을 외삼촌을 위해서 일해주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데리사위를 해주는 거지. 그 여자한테 지참금을 내야 되는데 소 몇 마리 내야 되는데 그게 없어갖고 그걸 내주겠다 그 소리잖아요. 근데 이 사건이 왜 터졌어요? 야곱이 우리처럼 없는 집에 태어나서 외삼촌 집에 입양됐습니까? 아니에요.
원래 모든 사건을 이렇게 다시 그 원인을 찾아가 보면 그놈의 장자명분 때문에 벌어진 사건이에요. 이 사건이 팥죽과 또 아버지가 죽으려고 그럴 때 축복해준다는 그 엄마하고 야바에 쳐서 받은 사건 때문에 결국에는 추방이 돼서 빈 털털이 몸으로 라반 집에 가서 벌어진 사건이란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야곱이 에서와 같이 야심이 없었다면은 그냥 부잣집 아들이니까, 작은 아들이니까 지참금 아빠가 내줬겠죠. 그럼 자기 마음에 드는 여자를 위해서 7년을 힘들게 노동을 하지 않아도 돼요. 부자 아빠가 뭐 소가 없겠어, 양이 없겠어, 그거 내면 돼. 그러면 결혼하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 자식을 또 공부시키고 양육시키는데 에서가 야곱이 21년 걸렸다는데 그럴 필요도 없어요. 아버지가 부자라니까. 평생 놀고 먹어도 되는 정도로 부자였어요. 그 야곱의 생애가 눈붙일 겨를도 없이 힘들게 험악한 세월을 산 이유가 뭐예요? 축복받으려고 그랬어요. 아, 여러분 생각해봤어요. 형을 속였어. 그래서 축복을 받았어. 그 뭐 하나님이 하다못해 무슨 예수님한테 받은 것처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줬다면 또 그런가 보다 하는데 그냥 말로 그냥 축복을 줬잖아요. 근데 그 축복을 받고 현실은 어떻게 됐어요? 형이 대노해서 죽이려고 칼을 갈았잖아. 그 축복의 대가요. 근데 자기는 눈에 보이는 건 뭐야? 아무것도 받은 건 없어. 그냥 집에서 또 너무 급하게 나가갖고 종 하나 딸려서 보내지도 않았다니까. 아버지가 기름병 하나 들고 그냥 보내버렸다니까. 그게 뭐예요? 빈털터리로 쫓겨난 거예요. 축복의 결과는. 근데 그 루스 지역에 갔을 때 우리가 다시 누구를 만납니까? 베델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게 뭐예요? 축복이지. 만약에 야곱이 아빠네 집에서 살았으면은 베델 하나님 못 만났겠죠. 베델 하나님 만나는 게 축복이었다니까요. 베델 하나님 만나는 게 축복이야.
아멘.
그리고 야곱이 돌아왔을 때 누구를 만나요? 그 얍복강의 하나님 만나잖아요. 브니엘 하나님 만나잖아. 그게 축복이잖아. 그리고 디나 사건이 있었을 때 뭐예요? 엘베델 하나님 또 만나주시잖아. 그거 보면요, 야곱의 축복이 뭐예요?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이 만나주신 게 축복이요.
아멘.
뭐 아들이 뭐 총리가 되어서 뭐 애굽에 가서 잘 먹고 잘 살고 죽었다는 게 축복이 아니라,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간 거는 수레를 싣고 와가지고 야곱이 그렇게 사랑하는 요셉을 만나기 때문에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아, 야곱아, 네가 사랑하는 아들이 너를 만날 것이고 너는 애굽에서 편히 눈을 감을 것이라 하나님 축복해 주셨어요. 그 축복의 약속을 믿고 야곱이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137세에 지금 뭐 러시아, 미국, 중국을 다 합친 것보다 더 강대한 이집트의 파라오를 만났는데 그 노친네가 세겜 땅에 있는 시골에 있는 노인이 그 바로를 축복해 줬어요. 그러니까 그 바로가 얼마나 참 기가 막힌지 <laughs> 할아버지는 몇 년 사셨어요? 그랬더니 우리 조상 쪽의 경륜에 비하면 짧은데 험악한 세월을 살았는데 137세 살았다 그래요. 근데 그러고도 15년을 평안하게 살다가 야곱이 죽어요. 야곱의 생애를 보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생애 팔꿈치를, 형의 팔꿈치를 잡고 나오는 순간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야곱이었고, 야곱이 결혼을 한 것도 그 하나님 믿음 좋은 레아를 얻게 하게끔 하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야곱이 소떼 양떼를 이루면서도 그렇게 처절하게 울었던 이유가